경기도가 개성공단 재개를 염원하기 위해 온라인으로 개최한 개성 잇는 토크 콘서트에 경기지역 시, 군 공무원들이 출석 댓글을 다는 모습이 알려져 논란이 됐다. 이재명 경기지사는 이번 사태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함께 재발방지 대책 마련 등을 지시했다. 경기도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따르면 지난 9일 오후 7시부터 개성 잇는 토크 콘서트가 파주 운정 행복센터에서 열렸다. 이 콘서트는 이재강 경기도 평화부지사, 최종환 파주시장 등이 패널로 참여해 개성공단의 의미와 가치, 개성공단 재개는 남북선언 이행의 지름길, 개성 잇는 희망의 약속 등을 주제로 다뤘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됐고 youtube, 아프리카TV, 페이스북 등으로 생중계됐다. 그런데 생중계가 시작된 이후 관련 youtube 채팅창에는 경기지역 지자체 공무원들이 자신의 소속과 이름을 남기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 때문에 해당 장면을 캡처한 이미지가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로 공유된 뒤 논란이 불거졌다. 누리꾼들은 경기도가 온라인 콘서트를 열며 공무원들을 동원한 것 아니냐 의혹 제기와 함께 경기도 측을 향해서도 공무원들의 출석 체크 보기 흉하다 등의 비난 댓글을 잇따라 남겼다. 이에 경기도는 10일 오후 이재강 평화부지사 명의의 사과문을 냈다. 이 부지사는 사과문에서 통일부와 협의해 행사를 통일교육지원법에 따른 공무원 통일교육 범위에 포함했다고 해명하면서 가급적 많은 공무원이 참여하도록 안내하고 참여 여부 확인을 위해 youtube 실시간 채팅창에 소속과 성명을 기입하도록 했는데 동시에 많은 인원이 참여하다 보니 다른 참여자의 불편을 초래했다고 사과했다. 또 이 부지사는 참여한 공무원의 마음과 입장을 헤아리지 못하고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문제에 이르게 된 점도 깊이 사과한다면서 사전에 충분한 고민이 부족했던 점에서 비롯된 것이라 생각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개선 방안을 모색해 추진하겠다고 덧붙였다. 이재명 지사도 이날 관련 보고를 받은 후 해당 부서에 대한 조사 착수, 책임자 엄중 문책, 재발방지 대책 등을 마련하라고 지시했다고 경기도는 밝혔다. 성규환 부산닷컴 기자 베스천의 부산.com.